육군 소속 충남 계룡시 구룡대 골프장의 지난 팔월 예약 내역입니다. 매일 아침 여섯 시부터 오후까지 예약이 가득 차지만 팔월 팔일 목요일 유독 오전 여덟 시 반부터 통째로 예약이 비어 있습니다. 당시 휴가 중이던 윤석열 대통령이 이날 구룡대에서 골프를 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실에서 미리 사전에 연락해서 어거지로 문을 열게 하고 일방적으로 대통령 휴가 일정에 맞춰가지고 부랴부랴 골프장을 운영시킨 거예요. 이러실 수 있는 겁니까?
잔디 관리를 위해 두 달에 한 번 문을 닫는 휴장일인데 경호처가 열흘 전 일정을 통보해 뒤늦게 개장했다는 게 야당 주장입니다. 윤 대통령은 팔월 초 오일간 휴가를 떠났는데 대통령실은 안보 휴가라고 홍보했습니다. 이틀간 진해 해군기지에서 머물고 이어 계룡대를 찾아 휴가에도 전시 지휘시설을 방문했다는 겁니다. 김용현 국방장관은 윤 대통령이 이날 골프를 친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마침 휴장일이라 다른 손님 피해가 없었고 장병들과 농구와 족구, 골프를 함께 했다고 밝혔습니다.
과정에서 참석했던 부사관 한 분이 지금도 저는 생생합니다. 내 평생에 이 정말 너무너무 잊을 수 없는 정말 영광된 자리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눈물이 글썽이었어요. 이렇게 정말.
민주당은 미 대선 판세가 박빙이던 팔월 초부터 트럼프 골프 회동을 대비했냐며 대통령실 골프 해명은 애초 거짓이었다고 날을 세웠습니다. 민주당은 또 이달 중순 윤 대통령의 중남미 순방 기간 대통령실을 못 비운다며 국회에 불출석한 정진석 비서실장이 같은 순방 기간 주말 골프를 쳤다는 제보 내용도 공개하며 공세를 이어갔습니다. 대통령실은 윤 대통령의 구룡대 골프와 정 실장의 순방 기간 주말 골프 지적에 대해 아무 답변을 내놓지 않았습니다. MBC 뉴스 정상빈입니다.
말씀하시는 걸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지난번에 대통령의 구룡대 골프장 이용에 대해서 장관께서 한번 인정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보다 더 중요한 것은 당시에 날짜가 팔월 팔일과 구일 지난 여름 대통령 휴가 기간인데요. 당시 대통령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 대통령이 육해 공군 장병들을 격려하고 안보태세를 점검하는 안보휴가를 보냈다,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그렇지 않죠? 안보휴가가 아니죠.
안보휴가 맞습니다.
아니, 제가 아니라고 지금 골프를 치셨다고 합니다. 이틀 중 상당한 시간을 골프 연습에 할애를 했습니다. 이 팔월 팔일 구룡대 골프장 아마 새벽에는 다른 곳에 개방을 해놓고 이 열한 시 그, 그 새벽 시간이 끝난 후에는 대통령이 이용한 것 같은데요. 이날은 두 달에 한 번 시설과 장비를 정비하려고 문을 닫는 휴장일이었어요. 그런데 이게 대통령실에서 미리 사전에 연락해서 어거지로 문을 열게 하고 일방적으로 대통령 휴가 일정에 맞춰가지고 부랴부랴 골프장을 운영시킨 거예요. 이러실 수 있는 겁니까? 그 당시 경호처장 아니셨나요?
더군다나 <clears throat> 이 대통령실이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는데요.
대통령께서 팔월 팔일 구일 날 그 계룡 구룡대에서 구룡에서 이제 어, 휴가 중에 운동하신 것은 사실입니다. 최초에 대통령께서 휴가 가실 때 일정을 짜는 과정에서 저한테 말씀하셨습니다. 이번 휴가는 어차피 지금 내가 휴가 가는 지역이 군용 지역이고 한데 장병들하고 같이 좀 이렇게 함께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일정에 반영해 달라고 요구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장병들하고 농구도 하시고 또 장병들하고 족구도 하시고 또 함께 또 어? 라운딩도 하시고 또 안보태세 점검 차원에서 비쓰리, 아, 유쓰리 저 빵카도 다 둘러보시고 이러면서 좀 뭔가 통수권자로서 장병들 격려하는 시간을 갖도록 해달라. 그래서 반영된 거거든요. 팔월 팔일 구일 날도 운동하실 때 다른 사람하고 한 게 아닙니다. 민간인하고 업자들하고 골프하신 게 아닙니다. 장병들 중에 가장 고생하는 게 누구냐? 부사관들하고 중령, 아, 저기 영관급 실무자다. 그래서 영관급 실무자하고 부사관들하고 같이 라운딩을 하셨습니다. 그 라운딩을 하고 나서 격려 만찬까지 하신 겁니다. 그리고 만찬 과정에서 참석했던 부사관 한 분이 지금도 저는 생생합니다. 뭐라고 얘기했냐? 내가 대통령님하고 라운딩 할 줄은 꿈에도 생각지 못했다. 대통령님하고 라운딩하는 그 시간 동안에 마치 자기는 로또 당첨된 것 같은 기분으로 했다. 정말 이거는 내 평생에 이 정말 너무너무 잊을 수 없는 정말 어, 영광된 자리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눈물이 글썽이었어요. 이렇게 정말 장병들을 위해서 휴가 기간에 이렇게 그 이 장병들을 하고 있는데 이걸 이게 지금 비난받을 일입니까? 정확한 팩트를 아시고 비판을 하시더라도 비판을 하셔야지. 아니 어떤 어, 의원님께서 지적하셨듯이 노무현 대통령님 거의 매주 운동하셨지 않습니까? 그 하실 때 그냥 하셨습니까? 앞뒤 팀 두세 팀 다 빼고 하셨지 않습니까? 안전 문제 때문에 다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인정하실 건 인정하셔야죠.
장관 말씀하시는 걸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장관이 그래서 아까 노무현 대통령 매주 골프 치셨다라고 속기록에 남긴 부분에 대해서는 진지한 사과를 여전히 하시지 않고 아까 위원장께서 여쭤봐서 오해가 있었다면 정정하겠다. 그걸로 끝이실 겁니까? 다시 진지하게 사과하실 겁니까?
제가 어, 사과 말씀을 어, 드리고요. 우선 저기 제가 그 말씀을 드릴 때는요.
잠깐만, 잠깐만.
네,
진지하게 하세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장난쳐요? 잠깐 있어봐요. 사과 말씀 드릴게 하고 딴 얘기예요? 내가 그렇게 사과하라 그랬어요?
아니요. 그
잠깐만. 노무현 대통령 매주 골프 쳤다고 이야기했으면 왜 그런 문, 발언을 했고 가만히 있어 보세요.
그러니까 제가 그 말씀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왜 근데 큰 소리를 치세요?
진지하게 사과 말씀을 하시라고.
왜 큰 소리를 치세요?
성안된 문자로
조용히 얘기하셔도 얼마든지 들리니까 살살 얘기하세요.
자, 성안된 문자로 사과해보세요.
예. 제가 그 말씀을 드린 그 전제를 어떤 모 의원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걸 근거로 해서 거의 매주 이렇게 운동을 하신 걸로 그렇게 저는 얘기를 들었다, 이렇게 얘기가 된 건데, 물론 이제 그 표현에 그 이 너무 이렇게 표현이 과했다면 그에 대해서는 정말 어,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근데 제 얘기가 아니고 어떤 의원님께서 그 말씀을 공개적으로 하셨어요. 그래서 그 말씀을 토대로, 토대로 해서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자, 장관.
예.
물을게요. 안 되겠네요. 장관은 그 정도 사안에 대해서 확인하지 않은 사안을 가지고 확인, 본인이 확인하지 않은 것을 가지고 누가 이야, 그 확인했어요? 그분이 그렇게 얘기한 거?
확인을 한 게 아니고요.
자, 확인했어요? 안 했어요?
제가 우리 저, 아, 물론, 아, 화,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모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걸 근거로 제가 말씀드렸다고 앞에 서두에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확인 안 했죠? 했어요? 안 했어요? 확인 안 했잖아요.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자, 모 의원이 아니고 속기록 지금 안 되겠네요.
네.
정회하고 속기록 가져와야 되겠네요.
네. 가져오시죠.
자, 노무현 대통령께서 거의 매주 사, 골프를 치시지 않았습니까? 라고 누가 이야기한 것과 상관없이 본인이 확인한 사실에 근거해서 주장하는 톤으로 이야기했어요.
네. 네.
자, 모 의원의 얘기를 다 빼고 본인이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그거는
자, 그러면 본인이 그렇게 주장한 사실에 대해서 옳은가 그런가 그거 판단 안 돼요? 자, 장관은 누가 이야기하면 우크라이나의 일이건 노무현 대통령 골프의 일이건 그걸 전언해서 주장하는 사람입니까? 그 정도의 판단을 하는 사람이에요? 다시 물을게요. 사과를 다시 제대로 해보세요.
그 표현이 과했다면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그 표현이 과했다면이 아니라, 잠깐만, 표현이라는 것은 노무현 대통령이 매주 골프를 쳤는데 노무현 대통령께서 매주 골프를 치셨습니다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노무현 대통령이 어찌나 할 일이 없었는지 매주 골프를 나갔네요.
하지만 네.
이렇게 하면 그것은 표현의 부적절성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지금 장관에게 묻는 것은 노무현 대통령이 매주를 골프를 치지 않은 사실관계를 본인이 확인하지도 않은 것을 가지고 허위로 일국의 장관이라는 사람이 전직 대통령의 명예를 훼손할 수 있는 법리적으로는 사자 훼손에 해당하는 것을 국회에 지금 그 후손이 있어서 저는 그것에 대해서 문제제기를 할 것이라고 보고 있는데 법의 심판을 받는 것과는 별개로 그에 대해서 본인의 무엇이 잘못된가를 사과하라고 했는데 장난쳐요 지금? 다시 얘기해 보세요.
자주 치셨다는 것을
자, 표현이에요 아니에요? 자, 그 사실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지하지 않은 것을 잘못 말해서 죄송하다. 누구한테 지금 유감이라고 어디다가 우리가 여기 무슨 일본 총리 얘기 듣는 줄 알아요? 다시 사과해 보세요.
자주 운, 저 운동을 하- 저 골프를 치셨다는 것을, 아니 그러니까요.
자주가 아니라 매주라고 했잖아요. 똑바로 얘기하세요. 본인이 했던 얘기를 기억해서.
제가 얘기하잖아요. 자주 운동을 하신 것은 뭐 다 아는 사실 아닙니까?
누가 다 알죠? 누가 다 알아요? 자, 장관 장난치지 말고 본인이 한 얘기 똑바로 기억해서 필요하면 정회를 요청해서 속기록 갖다 줄 테니까.
아, 그렇게 하세요.
아이, 박선원 의원님, 박선원
자, 김,
자주 하셨다는
의원님,
김용현 장관 똑바로 사과해요.
표현을
박선원 의원님.
사과하라니까 똑바로 해봐요, 다시.
했잖아요. 유감이라고. 과 표현이 가했다면. 그러나 그것은 자주, 자주 운동을 하셨다는 것에 대한 표현이지 거의 매주라고 했지 않습니까?
제가 표현이 아니라고 했죠. 김용현 장관, 김용현 장관은 자주 훈련하는 것과 매주 훈련하는 걸 구별 못할 정도예요?
뭐 매주 치셨다고 하는 것도 아니고 매주가 아니라 거의 매주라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거의 매주와 자주가 같습니까? 김용현 장관, 국어 그 정도로 해요? 다시 얘기해 보세요.
그래서 그 표현이
노무현 대통령을 직접 앞에 있다고 생각하고 사과해 보세요. 그게 바로 사자 명예훼손의 뜻이에요. 사과해 보세요.
그, 그 표현이 과했다면 제가 유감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고 그 표현은 자주 하셨다는 것을 그렇게 표현한 것이다.
표현이 아니라 사실에 대해서 인지하지 못한 것 사과하세요.
이렇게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근거는 세상이 다 알고 있는 건데 뭘 그렇게 근거를 찾으십니까?
자, 아니.
여기 있는 분들 모르시는 분이 어디 있습니까? 아시지 않습니까? 이게 다.